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 우리 국어책 46쪽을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합시다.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공감, 대화할 때 공감하면서 대화하기를 공부했는데요. 이제는 이야기 글을 읽고 이야기 읽은 내용에 대해서 공감하며 대화를 나눠보는 활동을 하도록 할 겁니다. 우리 교과서 46쪽에 보면 우리에겐 약간 낯선 분들의 사진이 3장이 있죠. 무엇에 대한 사진일까요? 어떤 분들에 대한 사진일까요? 바로 일제강점기에 독립운동을 하셨던 세 분의 여성 독립운동가 사진입니다. 여러분은 독립운동가라고 하면 어떤 분들을 떠올리나요? 안창호 선생님, 김구 선생님, 윤봉길 의사, 이봉창 의사. 자, 우리의 눈앞을 스쳐 지나가는 독립운동가의 사진과 우리의 머릿속을 스쳐 지나가는 여러 일화들. 우리는 그 시대를 사실 살아보지 않았기 때문에 얼마나 힘들고 고된 시기였는지 100% 이해하지는 못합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역사를 기억하기 위해서 그 당시의 문헌들, 뭐 외국 신문이나 뉴스, 또 우리나라에 남아있는 기록 같은 것들을 찾아보고 또 공부하고 그 후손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그때 당시의 일들을 잊어버리지 않으려고 드라마나 영화 같은 걸로 역사 드라마도 만들어서 사람들에게 널리 널리 알리기도 하죠. 우리는 그런 자료를 보고 독립운동가를 배웠는데 대부분 남성 독립운동가에 대한 이야기는 많이 들어봤지만 사실 여성 독립운동가라고 하면 우리가 잘 알지 못합니다. 상대적으로 적게 알려지기도 했고요. 또 우리가 역사 교과서로 배웠던 대부분의 독립운동가분들이 남성분들이기도 했고요. 사실 이 시대만 해도 여성이 뭔가 자기만의 일을 한다? 자기가 나서서 무언가를 한다? 굉장히 쉽지 않았는데요. 이때만 해도 여성들은 집에서 가만히 집안일을 해야 한다. 남자에게 조금 밀리는 느낌이랄까요? 남성들이 바깥일을 잘 하도록 뭔가 양보를 해줘야 한다던가 남자들을 지원해줘야 한다던가 이런 사회적인 생각이 강했습니다. 지금처럼 여성이 남성과 똑같은 공간에서 학교 생활을 한다던가 자유롭게 입고 싶은 옷, 특히 짧은 옷이나 뭐 바지를 입고 돌아다닌다던가 아니면 뭐 머리 모양을 자유롭게 하고 또 능력이 되어서 뭐 혼자 산다던가 이런 것들은 당시로서는 조금 상상하기가 힘들었어요.
또 여성이 좀 자유롭게 독립적으로 생활을 하면 보는 눈이 그렇게 좋지 않았습니다. 자, 안 그래도 일제강점기라 일본인들이 우리나라를 강제로 지배해서 굉장히 힘든 시대를 살았는데 같은 나라, 같은 동네 사는 사람들이 성별을 이유로 차별까지 했다. 굉장히 힘들었겠죠. 하지만 이 어려운 시대에도 자신만의 방법으로 또 자기 스스로의 노력으로 우리나라의 독립을 위해서 힘써주신 분들이 있습니다. 한 분 한 분 사진을 살펴볼게요. 처음으로 우리가 볼 분은 남자현 지사입니다. 이분들이 한 일이 이렇게 짧은 몇 줄로 요약이 되어 있는데 이 짧은 글로는 다 담기지 않을 거예요. 우리가 검색을 통해서 또 더 알아보도록 하죠. 일단 교과서에 있는 대로 보면 남자현 선생님은 중국에서 주로 독립군 활동을 했다고 하시는데 여성교육과 계몽운동에 힘썼다고 하시네요. 여성교육이라는 거 우리가 주목해 볼 필요가 있었는데요. 아까 선생님이 잠깐 말은 했지만 여자는 지금처럼 남학생과 똑같이 교육받기 힘든 시대라고 했죠. 그쵸? 이때 사람들의 인식이 뭐 여자를 가르치냐, 여자는 그냥 집안일이나 잘하고 애나 잘 키우면 되지 라는 생각이 강했었기 때문에 여성은 교육받을 기회가 적었는데 남자현 선생님은 좀 생각이 깨어있던 분이신 거죠. 왜요? 여자도 많은 일을 할 수 있어요. 여자아이들에게 또 여자 어른들에게 한글을 가르치고 우리말과 우리 글을 가르치고 우리 문화를 보존할 수 있는 그 방법을 터득하게 하여야 합니다. 우리 이대로 일본의 종으로 살 수 없습니다. 여성들에게도 교육이 필요합니다. 라고 생각해서 여성교육을 하셨고요. 또 계몽운동이라고 하면 뭔가 좀 잘 모르는 사람들에게 깨우침을 주는 그런 운동을 말하는데 일본이 우리나라 사람들을 이렇게 못살게 굴고 있습니다. 우리 이렇게 손 놓고 당하면 안 됩니다. 우리끼리 똘똘 뭉쳐서 할 수 있는 만큼 독립운동을 해야 합니다. 이런 생각들을 사람들에게 알려주는 일을 하셨다고 합니다. 대체 나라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고 우리가 일본이 하는 그 고지곧대로 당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막아야 하고 이런 것들을 일반 사람들에게 알려주는 운동을 하셨던 거죠. 사실 당시에는 안 그래도 가난하던 시대였기 때문에 특히 우리 민족은 주로 농업에 종사했죠. 농사를 지었어요. 시골에서 또 농사를 많이 지었는데 이분들은 하루하루 농사 짓고 먹고 살기가 바쁘니까 모르는 사람이 와서 다짜고짜 독립운동하세요 하면 별로 관심을 갖지 않았어요. 아니, 하루하루 농사 짓기 바쁜데 뭔 독립운동이 뭐야?
이런 사람들에게 아닙니다. 농촌에서 농사를 짓는 사람이든 학교에서 애를 가르치는 선생이든 집에서 집안일 하고 계시던 어머님이든 누구든 상관없이 똑같이 독립을 위해 힘써야 합니다. 이런 생각들을 널리 널리 전파하는 것을 계몽운동이라고 할 수 있죠. 이런 일들을 하셨다고 나와 있는데요. 선생님이 한번 인터넷 검색을 통해서 이분에 대한 이야기를 좀 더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선생님이 인터넷 검색을 했습니다. 나옵니다. 남자현 독립운동가, 여성 독립운동가라고 나오고요. 총독, 일본군 총독을 암살 계획을 했고 또 일본 장교를 암살하려다가 체포되어서 옥살이를 하셨다고 합니다. 감옥에 갇혀서 고통을 당하셨다고 하네요. 당시에 일본이 우리나라를 침략해서 다스리던 시대에는 이제 일본군 입장에서는 얌전히 말 들어, 우리한테 반항할 생각하지 마. 반항하는 사람 다 잡아 넣을 거야. 라고 했던 시대이기 때문에 당연히 우리 민족의 입장에서는 독립운동을 한 것인데 일본 입장에서는 그게 처벌할 일이 되는 거였어요. 그래서 독립운동을 하셨던 분들이 정말 감옥에 가셔서 고통을 많이 당하셨는데 이분도 그런 고통을 당하셨던 거죠. 자, 이 밑에 더 보면은 군사기관과 만주에서, 중국 그쪽 만주에서 군사기관과 농어촌을 다니면서 독립정신을 고취시켰다. 아까 우리가 교과서에서 본 내용이랑 일치하네요. 계몽운동과 여성교육에 힘썼다고 하는데 이 당시에 이 나라, 세상 돌아가는 사정을 잘 모르고 알기 어려웠던 그 사람들에게 자, 그런 독립운동을 불러일으키기 위해 교육에 힘써주셨던 분입니다. 자, 아래 보니까 옥고로 순국하셨다. 감옥의 그 고된 생활을 못 이기고 돌아가셨다라고 나오는데 이런 분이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이분은 우리가 지금 검색하면 나올 정도로 기록이 있는데 이름 한 줄 못 남기고 희생하신 분들이 훨씬 많다는 거 여러분이 알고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가 또 다른 분도 교과서에 등장하는 다른 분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우리가 배울 분은 김마리아 선생님이십니다. 이분도 여성 독립운동을 이끌었다라고 하고 대한민국 애국부인회장을 지냈다. 애국부인회장, 여성에게만 주어지는 그런 회장 느낌인데, 자, 이분도 여성 독립운동을 이끌었다라고 하는 거 보니까 이제 당시에 사회적인 통념으로 여자가 무슨 독립운동이야, 그냥 집에서 남편, 아들 하는 일 도와주기나 해 라던 사회 통념을 깨고 여성으로서 할 수 있는 일을 하셨던 그런 분 같죠? 이분도 검색을 통해서 좀 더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김마리아 선생님도 검색을 해봤는데요. 이분은 한국의 교육자이자 독립운동가로 정신여학교 교사, 선생님이셨다고 하네요. 각지를 돌며 전국 여러 곳을 돌며 독립사상을 고취하다가 체포되었다. 이분 역시 독립운동을 위해 힘쓰다가 체포되었다. 일본군 입장에서는 이 사람들을 잘 모르는, 정말 뭐랄까 얌전하게 자기 말이나 듣는 그런 멍청한 민족을 만들고 싶은데 이 사람들이 자꾸 독립운동을 해서 사람들을 깨우치려고 해? 괘씸해서 체포를 했나 본데 우리 민족의 입장으로서는 정말 감사하고 우리 역사상 정말 존경할 만한 인물이신 거죠. 언제 체포돼도 이상하지 않았던 그런 위험한 시대에 역시 독립사상을 고취하다가 체포되신 분입니다. 이분은 교육자로 알려져 있는데요. 당시에는 일본군이 이 우리 민족의 정신을 말살시키기 위해서 일본군이 군복을 입고 학교에서 우리 학생들을 가르쳤습니다. 배우는 내용은 당연히 일본의 입맛대로였겠죠. 우리 한글 가르쳤을까요? 전혀요. 일본말을 가르쳤습니다. 한국말을 쓰기라도 하면 바로 정말 두들겨 패고 혼을 내고, 자기네 나라 일본의 그 천황, 역대 천황의 이름을 외우게 한다던가 정말 일본 국가를 외우게 한다던가 이런 식으로 우리 민족이 우리 민족의 정체성을 유지하기 어려울 정도로 굉장히 핍박을 했는데 이 당시에 독립운동가이자 교육자였다라고 하면 이 우리 민족이 일본군의 가르침에 넘어가지 않게 하도록 우리 민족으로서의 의지와 역사를 지니고 살게 하기 위해서 정말 어렵게 노력을 했다라고 여러분이 이해하시면 됩니다. 우리나라가 우리나라에 맞는 교육을 하는 일이 이 당시에는 정말 쉽지 않았습니다. 그쵸? 여러분 상상이 되시나요? 자, 그리고 특히 이분은 교육자이자 여학교 교원이에요. 여학생들을 위한 학교. 자, 이 시대는 여자가 교육을 받기 어려웠던 시대라고 했죠. 여성이 교육받기 어려운 시대에 여학교를 세우고 여학생들을 가르치는 일이 정말 이때야 돼서야 하나둘씩 생겨나고 그마저도 어렵고 참 그런 시대였습니다. 여학생들을 가르쳐야 한다. 여학생도 배울 권리가 있다. 여학생들에게 교육 기회를 주자 라는 정신을 갖고 교육활동에 임하신 분입니다.
자, 여기 보니까 재미 항일 여성운동단체를 조직했다. 미국에 거주하셨나 봐요. 미국에서도 계시면서 그 미국에서 항일, 일본에 대항하는 여성운동 단체도 조직하셨다고 하니 우리나라에서만 활동하신 게 아니라 전 세계를 돌면서 정말 열심히 독립운동을 하셨나 봅니다. 자, 아래에 보니까 더 자세한 내용을 있는데 조금 읽어볼게요. 자, 이분은 여기 한번 선생님이 중요한 내용만 한번 읽어주면 이화학당에 입학했다가 전학하셔서 교사 경력이 좀 계시네요. 일본으로 유학도 다녀오시고 이 당시 일본어랑 영어까지 공부를 하신 아주 정말 초엘리트셨네요. 그쵸? 당시에 동경, 지금 일본 도쿄에서 독립운동을 하다가 조사도 받고 다시 한국으로 돌아와서 3.1운동 준비를 위해 힘쓰셨고 일본 형사에게 또 붙잡혔고 이때 고문을 받아서 평생 고생, 이 젊은 나이에 벌써 두 번이나 일본군에게 붙잡히셨죠. 이 이후에 다시 교편을 잡아 교사 생활을 또 하셨고 여성들을 이제 독립운동을 할 수 있게 계속 계속 교육을 시키셨네요. 자, 이 이후에 중국 상하이에서도 독립운동을 하셨고 중국에서 계속 교육을 수학을 하셨다는 거는 공부를 하셨다는 거죠. 계속 공부를 하시고 여기다 미국으로 가서 또 공부를 하시고 정말 평생 스스로도 공부를 하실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도 가르치고 또 우리나라에 일어나는 일본의 정말 악랄한 일들을 서양에게 널리 알리는 일을 하셨다고 합니다. 역시 정말 멋진 분이시네요. 우리나라의 이런 작은 나라에 일이 일어난다는 것을 세계의 다른 나라는 정말 모르고 관심도 없었을 수도 있는데 이 일을 정말 방방곡곡 알리셨다고 합니다. 우리나라가 독립을 맞이하게 된 그 계기 중에 하나를 만들어 가신 분이네요. 우리 이 당시만 해도 이때 당시에 우리나라는 지금처럼 잘 사는 나라도 아니었고 국력도 훨씬 약했습니다. 아예 우리나라가 있다는 것 자체를 모르는 나라가 훨씬 많았는데 이 작은 나라에 이런 무자비한 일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걸 스스로 공부를 하면서 유학을 하시면서 널리 널리 알리셨다고 하니 정말 얼마나 위험한 일을 하셨는지 몸소 와닿게 되었습니다.
자, 이제 또 다른 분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로 넘어갈게요. 이 아래에 보면 권기옥 선생님이 나오시는데요. 이분을 좀 주목해 보겠습니다. 자, 권기옥 선생님은 표정이 굉장히 밝으신데 직업이 어떤 직업을 갖고 계신 것 같죠? 비행사신 것 같지 않나요? 우리나라 최초의 여자 비행사입니다. 여러분, 비행사는 비행 전문 교육을 굉장히 어렵게 이수하여야 합니다. 또 아무나 되는 게 아니에요. 일정 수준 이상 신체 조건도 갖춰야 합니다. 이분은 우리나라 최초의 여성 비행사셨고 상하이 임시정부에서 활동하며 항일운동을 했다. 비행사로서 항일운동을 한다. 조금 생소하게 느껴지시나요? 우리나라는 지금도 공군이 있죠? 뭔가 하늘 위에서 할 수 있는 항일운동, 여러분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왜요? 우리가 이번 시간, 다음 시간에 계속 공부할 이야기는 바로 권기옥 선생님에 관한 이야기니까요. 본격적으로 교과서의 이야기를 읽기 전에 이 권기옥 선생님에 대해서 한번 아까처럼 조사를 해볼게요. 네, 선생님이 이렇게 권기옥 선생님에 대해서 검색을 해보았는데요. 자, 출생 사망 연도를 보니까 1988년까지 생존을 하셨는데 나름대로 그렇게 먼 과거가 아니죠. 그쵸? 자, 이분은요, 아까 얘기를 했지만 우리나라 최초의 여성 비행사셨습니다. 여러분, 비행사, 비행기 타는 게 독립운동이랑 무슨 상관이야 라고 의아해 하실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 독립운동은 글쓰기, 신문 내기 이런 활동으로만 이루어지지는 않았습니다. 글 쓰고 신문 내는 거 굉장히 중요한 독립운동입니다. 선생님이 비하하는 게 절대로 아니라 독립운동은 굉장히 여러 가지 형태로 이루어졌다라는 걸 말하고 싶은 거예요. 직접 총칼 들고 맞서 싸우기도 모자랐습니다. 우리나라가 비밀리에 일본군의 눈을 피해서 독립운동을 하는데 과연 자유롭게 무기를 나를 수 있었을까요? 절대 아니죠. 하다가 걸리기라도 하면 그냥 바로 감옥 간다고 생각하면 되죠. 우리나라가 문인들은 문인 나름대로 이 일본군에 맞서서 우리 민족의 정신을 유지하기 위해 창작 작품 활동에 전념을 했고요. 또 언론인들은 사람들에게 또 외국에게 일본군의 만행을 알리기 위해 여러 가지 자료를 편찬하느라 그런 방식으로 독립운동을 하다가 고초를 겪으셨고요.
교육자는 교육자 나름대로 우리 민족이 갖고 있는 역사랑 우리 말과 글을 끊임없이 자라나는 아이들에게 가르치기 위해 노력을 하셨고요. 또 역사운동가는 일본군이 자기네 맘대로 우리나라 역사를 바꿔서 왜곡해서 이어지게 하도록 놔두지 않고 정말 비밀리에 우리의 역사를 편찬하는 활동을 하셨고 정말 다양한 분야에서 독립운동을 하셨는데 직접 군인으로서 일본의 어떤 뭐랄까 장교 이상 되는 주요 핵심 인물을 암살하는 그런 시도, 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뭐 중국이나 아니면 직접 일본으로 건너가서 총칼을 들고 뭔가 어떤 일본의 주요 기지를 폭파시키거나 협박을 하거나 이런 무력을 사용한 독립운동도 이루어졌습니다. 어느 하나 쉬운 것은 없었는데요. 주로 장거리를 우리나라 땅에서 중국으로 또 중국에서 우리나라 땅으로 무기를 실어 나르거나 아니면 먼 거리로 직접 행동을 하여야 하는 독립운동가를 데리고 다니기 위해서는 비행이 필요했습니다. 그쵸? 안 그래도 빠른 시간 내에 움직여야 되는데 교통수단을 생각해보면 이때 우리에게 순순히 기차 한 켠을 내주거나 순순히 우리가 아주 당당하게 우리가 무장을 하고 거리를 활보할 수는 없지 않았겠습니까? 그쵸? 안 그래도 조선인을 차별하고 기차 한번 탈라치면 아주 엄청 삼엄한 경비를 뚫고 신분증 검사 받고 옷 소매 사이사이에 복장 검사 받고 그렇게 철저했는데 절대 이동이 쉽지 않았겠죠? 이 비행사로서 또 군인으로서 복무를 하시면서 본인이 할 수 있는 한 독립운동을 주도하기도 하셨고 독립운동이 원활하게 이루어지도록 협조도 해주신 권기욱 선생님입니다. 특히 이때 비행사, 특히 여성 비행사는 정말 정말 귀했습니다. 귀한 수준이 아니라 최초였으니까요. 얼마나 대단하신 분인지 짐작이 가나요? 또 여성으로서 또 활약을 하셨던 점 중 하나는 이때 당시에는 여성의 지위가 굉장히 낮다고 하셨죠. 여러분이 혹시 영웅 영화, 마블 영화 같은 거 보면 블랙 위도우 아시죠? 여성 스파이로 활동을 하는데 이때는 여성의 지위가 가뜩이나 낮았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평범한 옷을 입고 돌아다니면 우리의 정체를 사람들이 모르는 것처럼 이 권기옥 선생님도 그냥 평범하게 뭐 한복을 입고 또는 양장을 하고 거리를 다니면 남이 보기엔 저 사람이 그냥 평범한 여자로 알지 감히 비행사, 군인일 거라고는 상상을 못하는 거예요. 그렇게 변장을 통해서 스파이처럼 우리 민족을 위한 스파이로 활동을 하시면서 낮에는 평범한 여성, 밤에는 군인, 이렇게 정말 스파이 활동도 하시면서 멋진 활약을 해주신 분입니다.
자, 이 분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가 교과서에 실린, 원래는 책이 편찬이 됐어요. 그거를 교과서에 실어온 건데 그거를 읽으면서 좀 더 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에 다 등장하지 않은 내용을 좀 더 살펴보면, 자, 이 분은 독립운동을 되게 청년 시절부터 하셨다고 해요. 청년 시절부터 하셨는데 태극기를 만드는, 이때 이렇게 출판물 같은 게 자유롭게 나가는 그런 시대가 아니었기 때문에 태극기를 뭐 프린트로 뽑을 수도 없고 또 일일이 일일이 자유롭게 편지 봉투 같은 데 넣어서 전달할 수도 없죠. 이 상황에서 정말 일본군의 눈에 피해 숨어서 태극기를 만들고 만든 태극기를 만세운동하는 사람들에게 전달하는 일을 맡으셨습니다. 그게 하나하나 직접 사람이 움직여야 했던 거예요. 한국인이, 조선인이 소포를 보내면 일본인이 또 그걸 다 파헤쳐서 위험한 거 안 들어있나 확인하고요. 뭐 어디 버스나 버스가 아니라 뭐 전차나 기차를 탈 때도 한국인이 혹시 폭탄 테러 같은 거 할까봐 옷을 다 갈아입게 하고 뒤지기도 하고요. 엄청나게 정말 철저하게 했기 때문에 뭐 하나 물건 건네주는 일이 쉽지가 않았습니다. 자, 또 만세운동을 직접 하시기도 펼치기도 하셨고 이 일로 체포를 당하셔서 고문을 받기도 하셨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이분의 업적을 보았는데 여러분 항상 기억해 주세요. 이분들 정말 정말 위대한 분들이지만 이 역사 한 줄, 역사의 이름 한 줄 나와 있지 않은 다른 독립운동가도 많다는 거 여러분이 알고 계시면 됩니다. 교과서로 다시 넘어갈게요. 자, 다시 우리 교과서로 넘어왔습니다. 여기에 있는 세 분의 얼굴을 다시 보니까 이 분들이 평범하게 낮에 뭐 평범하게 그냥 뭐랄까 친구와 함께 어울려 다니거나 평범하게 가게에서 물건을 산다거나 할 때는 이분들이 독립운동을 비밀리에 하는 분들이라고 쉽게 생각하지 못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정말 평범하게 이때 당시에 여성들이 그랬듯이 단정하게 머리 묶고 우리나라 사람들이 입는 그런 평범한 한복을 입고 거리를 다니면 저 사람이 그냥 평범한 여잔 줄 알지 밤에 또 비밀리에 독립운동을 위해 인생을 바친 분이라고 누가 감히 짐작을 했겠습니까? 이분들뿐만 아니라 정말 많은 분들이 일본군에 맞서서 우리나라의 독립을 위해 힘썼으니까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선생님과 여러분은 이분들, 우리 조상님들의 노고를 잊지 말아야겠네요. 감사하는 마음을 갖고 우리가 다음 시간에 권기옥 선생님의 이야기를 공부해야겠습니다.
다음 쪽으로 넘어가면 47쪽에 이야기 제목이 나오죠. 이야기의 제목은 네 꿈은 뭐이가 네요. 북한 말 같지 않으세요? 맞아요. 권기옥 선생님이 지금으로 치면 지금 기준으로 북한에서 태어나셨습니다. 이 분이 어떤 인생을 살았는지 우리는 후대에 내려오는 이야기와 또 인터뷰 같은 것을 통해서 알 수 있는데요. 이 권기옥 선생님께서는 비행사였다는 걸 우리가 알고 있죠. 이분이 비행사가 되기까지의 그 과정도 순조롭지는 않았을 거고, 비행사가 된 이후에도 이미 우리가 찾아봤듯이 여러 번 형사에게, 일본인 형사에게 추적당하고 유치장에 감금당하고 고문도 당하고 했기 때문에 이분의 이야기를 우리가 마냥 편한 마음으로 볼 수는 없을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역사를 바로 알고 바로 마주 보아야 이분에게 더더욱 감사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다음 시간에는 한 문장 한 문장 정말 집중해서 읽어보면서 권기옥 선생님의 삶에 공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우리 여성 독립가분들에 대한 검색을 해보고 이야기를 해보느라 시간이 좀 많이 흘렀는데요. 선생님도 이 역사랑 관련된 이야기를 하다 보면 할 말이 많아져가지고 좀 말이 정리가 잘 안 되기도 하고, 또 여러분이 선생님의 말에 집중을 해줬으면 좋겠어서 자꾸 자꾸 뭐랄까 강조를 하게 된다거나 할까요? 그래서 여러분 입장에서는 좀 잔소리로 들릴 수 있을 텐데 좀 참고 열심히 수업 들어주기를 바라요. 여러분, 이번 시간에 공부하느라 고생 많았고요. 가능하면 우리가 다음 시간에 읽을 이 이야기를 미리 읽어보면 좋겠어요. 47쪽부터 시작되는 이 권기옥 선생님의 이야기를 여러분이 한번 읽고 오고 다음 시간에는 선생님이랑 내용을 정리하면서 교과서 속 질문들을 우리가 해결해 보도록 합시다.